팔백구십육 번. 자, 또 설명들을 한번 가봅시다. 자, 흰 바둑돌로 정삼각형 요렇게 만들었대. 테두리만 요렇게 해서 만들었네. 검은 바둑돌로 또 요렇게 정사각형에서 요렇게 만들었대. 자, 전체 육십오 개가 있는데 요렇게 만들고 나니까 흰 거 몇 개? 흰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요렇게 남았대. 그럼 요 둘이 사용된, 합계에서 사용된 거는 오십구 개가 되겠네. 자, 어쨌든 또 계속 봅시다. 정삼각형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 개수는, 아, 요걸 요렇게 하자. 여기에 있는 한 줄을 X, 흰 바둑돌 X개라고 하자. 어, 그럼 요거는 한 개 빠진 거니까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요 양쪽 한 개씩 한 개씩 빠진 게 양쪽에 두 개 다 빠져서 그럼 요거는 x 빼기 이가 되겠다. 자, 이쪽 봅시다. 이쪽은 몇 개? 이쪽은 y개가 되겠네. 그럼 여기는 y 마이너스 한 개. 요쪽도 그러면 y 마이너스 한 개가 되겠다. 요쪽은 y 마이너스 두 개가 되겠네. 자, 어, 요 식 하나, 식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잠깐만, 요거, 요거도 마저 하자. 음. 자, 정삼각형 한 변에 놓는 흰색 바둑 개수는 정, 그러니까 x는 검은 바둑돌의 개수의 두 배보다, y의 두 배보다, x는 이와이 두 배보다 얼마 팔만큼 작다니. 어, 시간이 나왔다. 그리고 전체 개수 몇 개가 돼야 돼? 다 합쳐서 육십오 개가 되니까 요거 둘이 합쳐서 오십구 개가 되어야 하겠네. 그럼 얘는 삼 엑스 빼기 삼 되겠고, 흰 돌 쪽은, 검은 공 돌 쪽은 얼마 몇 개야? 네 개 다 합치면 사 와이 얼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다. 다 합쳐서 몇 개? 육십오 개는 요거 여섯 개 빠져 있으니까 오십구 개가 되면 되겠네. 둘이 연립해서 풀면 되겠네. 요것도 대입법으로 풉시다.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얼마냐 이거? 육십육 개가 되나? 육십육 이렇게 되네. 됐고, 집어넣자. x에다 이와이 지금 육 와이 빼기 이십사 더하기 사 와이는 얼마? 육십육. 그러면 십 와이는 십 와이는 얼마? 구십 되네. y는 구네. y가 구면 x는 얼마냐? 십 되겠다. 저 뭘 구해야 돼? 흰 바둑돌의 전체 개수 이만큼이냐 그러면? 그러면 십, 삼, 삼에, 아, 흰 바둑, 요, 요게가 흰 거의 전체 개수지. 그럼 십 집어넣어주면 삼십, 삼 하면 요거 삼 빼주면 요까지 이십칠 개, 여섯 개 더해주면 이십칠 개에서 여섯 개 더해주면 이거 전부 삼, 흰 거는 전부 삼십삼 개가 되겠다. 이거 쉬운 문제네. 시키는 그대로 하면 되지.